메인 싱글 차트 핫백분의 Like 제니 핸들바 엑스트라엘 이름 올워려 루비는 메인 앨범 차트 빌보드 이백 분 칠 위, 서울 뉴스 일, 고승아 기자. 가수 제니, 제이엔엔아이, 가 빌보드 핫백분에서 신기록을 세웠다. 미국 음악 전문 매체 빌보드가 발표한 최신 차트 삼월 이십이일자에 따르면 제니의 첫 번째 솔로 정규 앨범 루비, 루비는 빌보드 메인 앨범 차트 빌보드 이백 분 칠 위, 타이틀곡 Like 제니, Like 제이엔엔아이 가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핫백 분 팔십삼 위로 진입했다. 이와 함께 제니는 핫백분의 수록곡 핸들바, 핸델브 에이알에스, 피트, 두아 리파, 로 팔십 위에 올랐고 엑스트라엘, 덱스트러엘, 피트, 도이치, 은 구십구 위로 재진입했다. 이로써 제니는 K-팝 여성 솔로 아티스트 최초로 빌보드 핫백분의 세 곡을 동시에 차트인했다. 또 현재까지 루비에 수록된 Like 제니, Mantra, Mantra, Love Hangover, Love Hangover, 피트, 도미닉 파이크, 엑스트라엘, 피트, 도이치, 핸들바, 피트, 두아 리파, 총 다섯 곡을 핫백분에 모두 진입시키며 핫백분 가장 많은 곡, 더 위켄드 릴리 로즈 뎁과의 협업곡 One of the Girls, One of the Girls 포함 총 여섯 곡을 진입시킨 K-팝 여성 솔로 아티스트가 됐다. 또한 제니는 타이틀곡 Like 제니로 빌보드 글로벌, 미국 제외, 차트 삼 위, 글로벌 이백 분 차트 오 위도 거머쥐는 등 각종 차트를 휩쓸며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했다.